청년 집회 때 혹은 또 우리 여전도회 수련회 때 조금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, 이제 그 중직자 여러분들은, 우리 권사님들은 거의 이제 뭐 다른 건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은 한 가지 이제 마지막 사역을 쭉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걸 가지고 이렇게 24 할 수 있어야 돼요. 다른 것도 물론 다 해야 되지만은 24란 말은 나하고 관계 있는 24를 쭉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거를 이제 하다 그만두는 게 아니고 이제 평생 사역 쭉 하셔야 됩니다. 뭐 모든 사람이 성공한 사람 다 그렇습니다. 그러나 중직자 여러분들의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어린 아이들처럼 뭐 지금 이제 달란트가 뭐냐 이런 질문이 아니잖아요, 지금요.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뭐 어느 학교 가서 내가 뭘 전공할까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거의 이 24 할 수 있는 걸 평생 이래 사역을 다 하셔야 됩니다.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여러분 나이쯤 되면은 뭐 아픈 데도 생길 수 있고 또 아플 가능성도 있고요. 뭐 그렇지 않으면 주위에 아픈 사람도 많고 이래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지난 강의 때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사역자 다 그래야 됩니다만은 중직자분들은 우리 권사님들 같은 이런 분들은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막 다 시간 정해놓고 가서 예배하고 시간 정해서 가고 이게 시간이 많은 사람인데 되지 바쁜 사람은 잘 안 돼요. 그러다 보면 기도를 못 하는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여러분 운동도 그냥 닥치는 대로 하세요. 하루에 30분 이상 해야 된다. 그런 말 듣고 유혹당하고 안 해요. 어차피 30분 안 될 거 그만두자. 그래. 자꾸 그래 되거든요. 무조건 하셔야 돼요. 틈나면 5분도 하고 뭐 7분도 이래야지. 그럼 거짓말을 자꾸 듣는 거 거의 맞는 말 아니거든요. 표시가 아무래도 좀 배가 많이 빠졌을 고플 때 하면 효과 난다 이런 뜻이지. 운동 한 만큼 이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틈나는 대로 뭐 팔굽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지. 꼭 운동을 30분 이상 해라, 뭐 40분 이상 해라 이런 전문가들 말 때문에 운동 못하게 돼요. 그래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그렇듯이 정말 기도를 하려면요, 정시기도 없습니다. 없고 여러분들은 눈 뜨시면 저처럼 그렇게 하세요. 저는 무조건 눈 뜨는 시간이 2시든 3시든 4시 될 수 있는데 암만 늦게라도 6시에 일어나야 돼요.
6시 일어나야 활동이 되냐. 그 이전에는 일어날 수 있지만 이후에 일어나면 안 되니까. 6시 딱 일어납니다. 6시 일어나면은 보통 제가 집회를 딱 하게 되면 10시 됩니다. 10시 집회를 시작하죠. 보통 10시, 11시 반. 요 사이에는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. 거의 물은 먹지만 음식은 절대 먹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 시간에 본격적인 기도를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아침에 기도를 본격적으로 한 4시간 합니다. 이 부분이 제게는 굉장히 중요해요. 4시간에, 4시부터 6시까지 4시간이면 가만 앉아서 하느냐, 활동하면서요. 여기 호흡 전문 하시는 분 계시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한다, 한 호흡 얘기죠. 좀 죄송합니다만 그건 초보자가 하는 겁니다. 그건 초보 단계고요. 전문인들은 움직이면서 합니다. 전문인들은 움직이면서 하고요. 그걸 이제 행공호흡이라 하죠. 이렇게 하고. 이제 막 다 내가 꼭 철야 가서 앉아 다 기도하고, 그게 나쁜 기도란 말이 아니고 그런 기도는 초보자들이 하는 거예요. 진짜 기도는 24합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요 시간에는 제가 본격적으로 기도 깊이 들어갑니다. 움직이면서 다 합니다. 그래 깊이 들어가 움직이면서 하는 키는 이제 긴 호흡으로 가지고 쭉 이렇게 길게 들이쉬고 이걸 계속 한다면 4시간을요. 그러면 거의 준비 다 끝납니다. 요때쯤 되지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제 몸은 최상의 상태가 됩니다. 이 최상의 상태가 되고 영적으로도 최상의 상태가 됩니다. 최고의 상태가 돼서 이제 그 현장 가는 거죠. 여러분도 이래가 출근을 할 출근 시간에 여러분들 백한 별일 다 생기는데 나름대로 영적 힘이 있어 이렇게 가야지. 별의별 다 생기거든요. 내가 힘이 있은 상태에서 보는 판단하고 없을 때 판단하는 차이 굉장히 많이 나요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사람은 느끼는 게 몇 개가 있습니다. 보는 거, 귀, 듣는 거, 입 말하는 거죠. 이런 거는요, 바로바로 뇌에 입력됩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이 시간 이후에는 거의 이거로 낮에는요, 기도합니다. <clears throat> 상상외로 여러분에게 많은 걸 조절할 수 있는 게 코입니다. 코는 냄새도 맡지만 호흡을 합니다. 코는 어떻게 호흡을 하냐에 따라서 병도 고칠 수 있고 이렇게 어떤 거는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성악을 하는 사람보다는 목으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불리해요. 호흡이 짧으니까. 그래서 그런지 그 목으로 노래 부르는 사람 다 빨리 죽었어요. 다 이렇게. 엘비스 프레슬리라든지 목으로 코로 아주 잘하잖아요. 그리고 뭐 우리나라 차중락 이런 사람들, 배호 이런 사람들 다 목으로 노래 부르죠. 배로 호흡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건강이 더 좋지요. 이렇게. 그래서 긴 호흡을 가지고 이 호흡 숨결에 따라서 숨 조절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우리는 몸이 움직이잖아요. 걸어가기도 하고, 뭘 만지기도 하고, 뭐 이렇게. 또 여기에서 모든 생각 속으로 연결됩니다. 이게 싹 기도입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. 이게 작은 기도가 아닙니다. 물론 제게는 이게 다 편안한 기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모든 우울증, 모든 약간 그 병이 이게 굉장히 편안했다가 그냥 안 편안했다가 이런 병도 있어요. 그건 뭐 크게 약하고 상관도 없는 건데 막 자꾸 뭐 기분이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주로 이제 예능인들에게 많죠. 그 심해지면 이제 우울증도 오고 또 심해지면 공황증도 오고 이렇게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예능인들이 다른 사람보다는 뭐 이렇게 많이 발전돼 있기 때문에요. 그렇게 될 수 있죠. 그래서 뭐 이렇게 정신적으로 막 문제 왔다 우울증 왔다 이런 사람들이 또 IQ로 말하면 IQ 좀 높은 사람이 많고요. 이렇게. 아무래도 IQ 높으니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. 그럼 IQ가 뭐 되게 낮은 사람들은 잘 안 돌아요. 이렇게 돌 수 있는 IQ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이런 부분들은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권사님들. 나의 생인제도 건강해지셔야 되니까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밤이 되겠죠. 밤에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치유, 답 이런 것들 많이 들어요. 밤에 많은 답을 얻어내요. 저는 메시지 정리를 거의 밤에 새벽에 다 합니다. 많은 답을 얻은 거죠. 그리고 이제 치유니까 뭐 어떤 면에서는 좀 힘을 얻을 수 있죠. 힘을 아침에 되는데 저는 뭐 이 시간도 가능합니다. 저녁에 이제 힘을 얻는 기도 이런 거는 정신이 너무 맑아지니까 조금 잠이 안 오는 경향이 있어요. 여기 조금 약점이다. 그래. 저녁에는 이렇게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자야지 이제 이렇게. 이제 맑아지가 다 깨버리면 안 되니까. 저는 맑아져 깨는 경우가 일주일 중에 한 5. 요게 제 스케줄이고 기도입니다. 제가 하는 그대로를 얘기했습니다. 근데 왜 제가 그대로 얘기했냐면은 권사님들이 이제 여러분들은 어린 처녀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사전에 유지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새로운 힘 얻어야 되고요. 또 실제로 여러분 자녀들이나 후대들이나 이런 올라오는 뭐 제자들 이런 보면은 뭐 어떻게 기도해 기도를 몰라요. 기도를 모르기 때문에 간증해 줘야 되고요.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옛날에 정시기도지. 저는 눈 뜨면 바로 기도 시작해요. 눈 뜸과 땅 감을 때까지 기도입니다. 그렇죠. 요 6분 10분에는 모든 걸 하되 기도하는 건 내가 모든 내 몸을 살리는 긴호흡을 계속 하면서 이렇게 하는 기도다 그 말이에요. 이 부분도 물론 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당장 나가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. 당장 나가면 내게 영향을 받게 돼요. 이거는 이게 기도로서 연결되는 거죠. 안 그러면 착각합니다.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 많거든요. 여러분 가족 중에도 말도 안 되는 가족 천지잖아요. 그걸 열받아 죽는다니까, 그죠? 뭐 사람이랑 또 패 죽일 수도 없고 그러잖아요. 제일 힘든 겁니다. 그 개는 팔 아프면 되는데 이건 또 사람 팔으면 또 인심애매하게 골치 아프네. 제일 골치 아픈 인간이라. 그 옛날에는 아니고 짐승 같은 놈 욕인데 요즘 그거 더 특한 욕이에요. 이거 인간아 이러면 그게 제일 큰 욕이에요. 그게. 그 정도는 인간이 골치 아픈 겁니다. 그러다 나이 든 사람 보자 베르베르 끌어 각인돼야 되는데 별거 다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기도를 안 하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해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아시고 우리에게 최고 좋은 선물이 구원 다음에는 기도라. 응답 받든 안 받든 구원받은 다음에 기도라. 그리고 이걸 놓친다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좋아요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평생을 놓고 우리 권사님들이 기도의 사람으로, 영적인 사람으로, 비밀리에 어두움에 빛을 밝히는 사람으로, 실제로 죽어가는 자를 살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